반갑습니다. 어, 사월 십사일 어, 재료 공부 관심종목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laughs> 일요일 지금 밤 이제 월요일 됐네요. 십육, 어, 십칠일 됐네요. 어. <laughs> 어, 제낄까 했는데 <laughs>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laughs> 어, 자, 어, 금요일은 이렇게 뉴스를 봤어요. 금요일이다 보니까 뭐 딱히 새로운 이슈가 있겠다 보다는 이어지는 이슈, 전기차 충전소, 음, 포스코 디엑스 뭐 이런 식으로 몇몇 종목들, 어, 괜찮은 원익 피앤이 같은 거는 특징적으로, 어, 재미있는 모습, 좋은 모습 보여줬죠. 이제 거기서, 어, 이제 전력 인프라 송전 이런 전기 붙은 애들, 어, 이런 것들이 조금 재료발을 받지 않을까 선정을 했고, 그리고 역시, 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이거는 이제 반도체의 확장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순환매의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어, 괜-, 괜찮았던 모습이고, 이것도 계속해서 이슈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불장지속. 자, 이 불장지속에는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다. 이차전지, 어, 뭐 끝난 거 아니다. 공매도, 아, 그 뭐지? 증권사 리포트 매도 의견이 이게 빠지는 명분이 된다고? 글쎄요. 어, 오히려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경우를 보더라도 장투하던 신용개미들의 물량이 많이 밀, 많이 털렸어요. 어, 털렸기 때문에 이제 좀 가벼워진 모습이 있죠. 다시 올릴 겁니다. 다시 올려서 포모를 <laughs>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백만 원 전고 넘, 전고 근처를 가거나 백만 원을 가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고, 밀릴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어, 밀릴 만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이차전지 추격은 하되 이제 에코프로의 움직임을 좀 잘 봐둬야겠죠. 이제 뭐 지엔원이나 뭐 좀 괜찮은 종목들은 뭐 할, 해먹을 건 다 해먹었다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에코프로와 같이 움직이는 뭐 금양이라든지 세로닉스, 이러한 에, 세로닉스는 에코프로의 이제 관련 회사인데, 이제 에코프로 탄력보다 세로닉스가 먼저 선행하면서 이렇게 상승률로 더 세기 때문에 에코, 엘엔에프를 보는 대신에 세로닉스를 하면 되는 거고, 뭐 금양도, 어, 엄청난 상승을 보인 탄력인, 쐈다 하면 뭐 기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선별적으로 어떻게 보면 대금이 받쳐지는 종목으로 점점 압축이 될 것이다. 어, 금요일이나 목요일 같은 포스코 관련주들이 이제 탄력이 좋았죠. 어, 자, 요렇게 일정들 체크하시고 토요일 이렇게 했네요. 어, 자, 관심 종목 같이 한번 봅시다. 어, 관심 종목은 자, 일단은 요렇게 선정을 해봤습니다. 보이나요? 음. 포스코 엠텍 주도주 관점에서, 그 다음에 에코프로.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를 매매해도 어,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더 강하게 간다면 금양이라든지 세로닉스 요렇게 어, 보시면 되고, 대장, 대장급들이죠. 어, 다음에 루닛, 계속해서 그 윤정, 윤정부의 이제 한미 정상회담 때 같이 갈 그런 이제 기술력 있는 어, 바이오 종목 중에 한 개고, 거의 대장급이죠, 루닛이. 어, 다음에 이제 티움바이오. 자, 이차전지의 빈 공간을 제약바이오 채우는데 애들이 시총이 작아서 얘네들이 온다 하더라도 이차전지도 역시 같이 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가 가되 이제 좀 애매한 것들은 안 가고, 아까 말한 금양, 세로닉스 같은 대장급들이 가면서 시가 그 코스닥의 그런 상승 밸런스를 맞출 것 같아요. 지수가 많이 안 빠지는 대신에 다른 것들에 돈이 들어와야겠죠. 어. 이런 중소형주들은 불소식의 역할을 할 것 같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셀트리온 시리즈를 이제 잡아주거나 에이치엘비 시리즈를 잡아주는 형태가 되겠죠. 하지만 탄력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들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카카오페이, 어, 카카오페이도 괜찮고, 씨에스윈드, 아, 같이 차트를 하면서 할까요? 음. 포스코 엠텍, 에코프로가 대장급인데 이제 금양, 세로닉스 같은, 아니 밀 거면 확 밀지, 그쵸? 여기서 뭔가 뜬봉을 만들었다는 거는 내일 예비, 얘가 갭이 뜨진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갭하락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어, 요날 사월 십삼일처럼 살짝 밀렸다가 저점 찍고 돌리는 오일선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 그럼 에코프로 이 정도 간다 치면은 요런 급들, 이미 오일선을 뚫은 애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 에코프로랑 같이 좀 밀렸다가, 혹은 얘는 이제 전고를 넘나 안 넘나 이제 이런 걸 테스트를 하겠죠. 오일선 넘었기 때문에.
쌍봉, 오히려 쌍봉은 나오지 않을까. 쌍봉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개인, 개인들이나 뭐 외인기관들, 흔히 말해 장투한 사람들 많이 고민하겠죠. 아, 이거 쌍봉인데 이거 고점에 안 팔았는데 팔아야 되나? 이 이후의 움직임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근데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에코프로의 움직임이 중요한 거죠. 에코프로가 바로, 바로 양봉 또 만든다기보다는 어떻게든 조정을 또 만들 거거든요. 왜? 대형주들은 어, 중요한 구간을 넘었으면은 일단 한번 지지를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게 또 합리적인 방법인 거고, 얘는 뚫어서 오일선에 걸치고 있네요. 어, 이런 갭이 뜰 수도 있고, 음, 쌍봉이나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루닛 괜찮죠? 자리 신고가에 전혀 꿀리지 않은 시간에서도 돈이 들어간 모습이기 때문에 정보 당연히 음, 뚫으려고 돈이 들어왔겠죠. 티움바이오도 바닥권에서 이제 출발하는 모습, 소마젠도 그렇고 시간에서 좀 좋은 모습이었고, 카카오페이 자, 이백사십 선 요 근처까지 나오는 혹은 뚫는, 얘 성격상 뚫을 것 같아요. 힘이 좋아서 뚫어놓는 봉 하나 만들어, 투양봉이죠. 나오지 않을까. 씨에스윈드도 마찬가지고 살짝 살짝 밀렸다가 돌리는 이러한 거 하나 나오지 않을까. 뭐라도 쏘고 죽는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다음으로 윤성 에프엔씨. 음, 탄력 붙은 장대봉이 나왔는데 한 개 더 나오지 않을까. 역시 에코프로의 움직임을 추적, 어, 따라다니겠죠. 그래서 이렇게 관종이 있더라도 이차전지와 연결이 있나, 에코프로랑 같이 움직였나, 혹은 다르게 움직였나를 보면서 에코프로를 참고하면 됩니다. 동국산업 더블유씨피 음, 다 신고가에 장대봉을 만든 모습이라서 설마 이거 만들었는데 뭐, 어? 한 방에 죽을까? 약간 그러한 관점인 거죠. 셀 바이오텍까지 해서 이 밑에 이제 후 뒤쪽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은 좀 시총이 작은 특징이 있어요. 작은 특징은 뭡니까? 돌려줄 때 무지막지하게 뭐 올라가는 특성이 있겠죠. 이렇게 살짝 두고, 음, 무지막지하게 가벼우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초반에 못 잡으면, 높은 초반에 못 잡았으면요, 그냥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근데 초반에 잡았다면 좀 길게 보고 줄 때 챙기고 이러한 모습. 자, 이렇게 관종 뽑아봤고요. 이 관종은 이제 월요일날, 어, 당장 월요일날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매 들어가기 전에 종목의 과거 움직임, 분봉이나 일봉의 모습을 보면서 패턴을 체크하면서, 아, 이러한 모습이 나오면은 나는 미리 들어가야겠다 라는 식의 매매 전략을 잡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역시 어떤 재료가 있나, 에코프로 연관이 있나 하는 것들을 체크하는 거는 필수죠. 네. 그리고 이제 당장 월요일이 관종일 수도 있지만 어, 최대 이 주 정도는 추적해야 되지 않나 하면서 영상 어, 십 분 컷이네요. 짧게 어, 구성해 봤습니다. 도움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댓글, 주변의 입소문까지 감사드립니다. 끝.